사랑하는 제자 요한의 영감 주는 명언 15가지. 이 비디오에서는 수세기에 걸쳐 울려 퍼지며 신자들의 마음과 정신을 감동시킨 요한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각 명언은 영적 깨달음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지혜의 조각이자 영감의 원천이며 안내의 빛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에 대한 선언부터 사랑, 믿음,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한 승리에 대한 심오한 가르침에 이르기까지 요한의 명언은 모든 세대의 신자들에게 계속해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심오한 진리를 제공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로 뛰어들고 시련의 순간에 위안을 찾고 복음에 변화시키는 힘을 받아들이도록 초대합니다. 이 강력한 명언을 들으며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지혜와 영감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봅시다. 시대를 초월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불꽃을 일으켜 우리의 영적 여정을 밝히고 예수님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요한이 남긴 15가지 영감을 주는 명언을 통해 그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자극하고 구세주와의 더 깊은 관계를 향한 열정에 불을 붙일 수 있는 계몽적인 탐험을 시작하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네. 요한복음의 이 강력한 첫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으로 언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네. 이 구절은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영생의 약속을 강조하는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를 요약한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뵙고 예수님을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인류의 죄를 씻어줄 희생양으로 인정하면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한 사랑과 그분의 가르침에 대한 순종 사이의 불가분의 관계를 강조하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네. 예수님은 이 계명을 주셨으며 그분의 제자들에게 그분이 보여주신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고 촉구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예수님은 자신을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선언하시며 자신의 신성과 구원을 위한 믿음의 필요성을 확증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고 너희의 열매가 거하게 하려고 임명하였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으며 제자들의 삶과 사역에서 지속적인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들을 선택하고 세우신 분이 바로 그분임을 강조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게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의 이해를 뛰어넘는 심오한 평안을 주셨고 그분의 임재를 확신시키며 어려움과 두려움에 처한 제자들을 위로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님은 죽음에 대한 자신의 권능을 선포하시며 신자들이 자신을 믿는 믿음을 통해 육체적 죽음 앞에서도 영생을 경험할 수 있다고 확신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새 계명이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이타적인 사랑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시며 제자들에게 자신이 사랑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즉 한계를 모르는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 사람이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느니라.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의 궁극적인 표현인 자기 희생을 말씀하시며 인류의 구속을 위해 곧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시리라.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예수님은 영적으로 목마른 모든 사람에게 만족을 얻기 위해 자신에게 오라고 초대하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믿는 사람들이 생수로 상징되는 성령을 받으면 영적인 상쾌함과 충만함이 그들 안에 넘쳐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예수님은 자신을 양떼를 보호하고 돌보는 배려심 많고 자기 희생적인 목자로 묘사하면서 양떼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버리겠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했다. 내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에 대한 그분의 사랑의 깊이와 강렬함을 강조하시면서 그분의 사랑 안에 굳건히 머물러 그분의 은혜의 충만함을 경험하라고 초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마음에 담으십시오. 내가 세상을 이겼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직면하게 될 도전과 시련에도 불구하고 그분 안에서 평안과 희망을 찾을 수 있다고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제자들에게 용기를 가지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요한이 남긴 이 말씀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 믿음, 순종에 대한 강조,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알려주는 역할을 드러냅니다. 각 말씀에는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신자들에게 영감과 지침을 주는 심오한 영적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